어디로 오겠어? 지금 어디로 올 것 같아? 넘어가는 거야, 이거는. 이래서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되니까. 다리 이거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예, 더 오세요. 예, 됐어요. 그렇지. 이렇게 하세요. 자, 좀만 내려오세요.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잡고
그리고 끝으로 얘를 맞춰서 이 끝으로 이걸 할 생각 하시지 마시고 얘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앞 자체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위치 잡아볼게요. 뼈고요. 이 뼈에 이렇게 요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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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여기.
뼈에 이렇게 됐죠?
근데 자꾸 여기에 맞춰서 하려고 그러면 손이 쓰죠.
그 다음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에다 뼈를 맞춰서 하면은 손이 이렇게 안정적이죠.
요때 이 엉덩이가 좀 됐어요. 지금이 맞아요.
근데 얘를 끝에서 이렇게 맞추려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쓴다고요.
이해됐죠? 올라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 맞춰놓고 앞에 각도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내려가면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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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셋.
열로 이렇게. 각도가 일로 오는 거예요. 일로, 일로. 그리고 엉덩이는 살짝 이렇게
더 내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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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근데 지금 여기 끝으로 여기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손이 어떻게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정하죠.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손이 이렇게 삐끗할까 봐.
다시 위치 잡고.
그죠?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 이렇게 해서 되는 거예요.
자, 방금도 봐봐. 엉덩이가 여기서 낮춰졌기 때문에 이게 안 넘어간 거야.
그러면 어때요? 뼈죠? 그래서
근데 만약 엉덩이 살짝만 띄워보세요. 예, 해보세요.
그럼 여기가 뼈죠? 그러면서 이쪽으로 앞이 들어가죠?
이거 해봐. 이제 해봐.
근데 그 상태로
넘어간다고요. 100% 넘어가, 이거는. 왜? 이 엉덩이 무게 때문에.
그죠? 이게 기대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낮춰줘야 돼.
그죠? 기댄 것만 압이 들어가죠.
됐죠? 이게 키포인트야. 그리고 이렇게 엎드리는 거야.
지금은요?
맞아?
여기서 지금 기대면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다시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주면서 너도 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다운.
팔 너도 가. 몸이 위에서 누르면서 너도 가.
또 그러면서 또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 선생님 그 습관 있죠.
너도 가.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그 자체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너도 가.
그 자체로 이렇게.
너도 가. 너도 가.
봐봐. 이쪽 압 있죠. 앉아져.
너도 가.
그럼 여기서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됐죠?
네.
오케이. 자, 밑에 줄 교대하세요. 교대했네.